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송구영신 예배와 새해 첫째 주 주일 예배 현장에 CTS 카메라가 다녀왔습니다. 새해를 맞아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 시민들을 만나봤습니다. 어떤 바람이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씨티에스가 주요 정당 대선 후보의 기독교 관련 정책을 점검해보는 신년 특별기획을 마련했습니다. 첫 순서로 저출산 문제와 보육, 교육 분야에 대한 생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삼일 CTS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송구영신 예배와 새해 첫째 주 주일 예배 현장은 어땠는지 이현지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현지 기자, 먼저 송구영신 예배 현장 어땠나요?
네, 작년 한 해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비롯해 여러 대사회적 이슈들로 참 다사다난한 한 해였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을 뒤로하고 한국교회는 다가온 새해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각 교회들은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동시에 진행하면서 방역 상황에 신중한 모습이었습니다.
음.
먼저 광림교회 송구영신 예배는 씨티에스와 함께했습니다. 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CTS 기독교티비 채널에서 실시간 방송했습니다.
이 절망과 이 불안과 염려를 넘어서서 새로운 소망으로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며 사는 우리 모든 당신의 거룩한 백성들 여러분과 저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새해된 교회와 사랑의 교회도 각각 온 오프라인 방식을 동시에 이용해 예배했습니다. 새해된 교회 이십일 송구 이십이 영신 예배에서 소강석 목사는 어려운 시기지만 오늘도 여전히 빛과 기쁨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해야 한다며 주님이 주신 빛 가운데서 형통하는 한 해가 되길 소망한다고 설교했습니다. 사랑의 교회는 일 부와 이 부로 송구영신 예배를 나눠드렸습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빛을 뿌려주시며 기쁨을 뿌려주시는 우리 주님.
이천이십이 년도 매일 매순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이 순전한 신앙의 선봉장들로 삼아 주옵소서.
네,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뭐 집이나 각자 있는 자리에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린 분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음.
네, 그렇습니다. 위중증 환자 수가 이 주 동안 천 명대를 기록하고 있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도 오는 십육 일까지 연장되면서 아무래도 현장 예배 참여에 어려움을 느낀 분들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셨을 텐데요. 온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한 예배, 성도들 모두가 함께할 수는 없었지만 각자 가정에서 촛불을 켜고 한 마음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찬양했습니다.
음.
각자 있는 자리에서 예배를 사수한다는 점에서 또 온 가족이 함께한다는 점에서 그 나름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네, 신년 첫째 주일 예배 현장 모습도 전해주시죠.
네, 새해 바로 다음 날 맞는 첫째 주 주일 예배 현장 다녀왔습니다. 방역수칙과 거리두기 수칙을 준수하며 진행한 오프라인 예배 현장이었습니다. 영락교회 김운성 목사는 우리 삶의 진정한 고난은 하나님의 인도에 대한 불순종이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는 것을 기억하고 의심하지 말아야 한다고 설교했습니다.
음.
이어 이천이십이 년 새해 기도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성도들은 새해 첫째 주를 주님과 함께 드릴 수 있어 기쁘다며 각자의 새해 소망을 기도하고 또 주님과 함께하는 한 해를 위해 찬양했습니다.
예배 드려서 너무 기뻐요. 하나님이랑 함께 할게요.
신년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마음을 다잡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리고 올해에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리는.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 하나님과 같이 길이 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로운 한 해를 기도와 찬양으로 맞이하는 한국교회 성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현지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작년에도 코로나로 많은 국민이 힘든 한 해를 보냈던 만큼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우리 사회와 한국교회의 회복을 소망했는데요.
한국교회 목회자들에게 새해 바람을 들어봤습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어떤 바람을 갖고 있을까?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모든 이들이 어렵고 지쳤던 지난해를 뒤로하고 우리 사회와 한국교회의 회복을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코로나 팬데믹으로 온전히 모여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만큼 온전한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길 간절히 바랐습니다.
새해에는 정말 희망찬 새해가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마음껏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런 계기로 생각하면 더욱더 어, 발전할 수 있는, 부흥할 수 있는 제이의 부흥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확신을 어, 저와 어, 많은 분들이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또한 어렵고 소외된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더 많이 전하는 한 해가 되길 소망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너무 힘든 이 시기지만 어, 나눔과 섬김, 그리고 어느 때보다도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어렵고 힘들어하는 우리 이웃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한국교회가 다음 세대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고 우리 사회가 직면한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도 앞장서는 한편 공교회성을 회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길 바랐습니다.
또 우리 사회 여러 가지 다뤄야 될 어젠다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또 기후 위기를 해결하는데도 다음 세대가 더 많이 태어난데도 교회가 앞장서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가 꿈과 희망을 가지고 벌떡 일어나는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새해부터는 우리 공교회성을 회복하고 교회가 희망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가 다음 세대를 책임질 수 있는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희망을 노래할 수 있는, 희망의 떼창을 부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 대한 바람이지만 제일 먼저 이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그리고 한국교회 예배가 회복돼서 어, 마음 놓고 예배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또 하나는 우리 아이들이, 젊은이들이 다시 교회로 돌아오는 영적 회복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임인년 새해 한국교회 목회자들은 우리 사회와 한국교회가 온전히 회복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
새해를 맞은 시민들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을까요?
박세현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새해를 맞은 시민들은 마음속에 어떤 바람을 갖고 있을까? 시민들은 지난해 코로나십구의 여파가 여전했던 만큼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의 조속한 종식과 하루빨리 다시 모일 수 있는 날이 오길 소망했습니다. 학업과 학창생활을 제대로 만끽하는 것에서부터 사업장 운영 등 새해에는 코로나십구로부터 일상회복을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제가 제대로 된 대학 생활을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얼른 끝났으면 좋겠어요. 백신을 그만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내년에는 좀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저희 어르신들과 함께 어, 사회화 교육도 하고 또 같이 밥퍼 사역도 좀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내년 한 해는 우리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온전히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에 대한 소망은 한국교회 성도라면 빠질 수 없는 기도 제목입니다.
내년에는 좀 더 뜨거운 예배가 회복되어서 어, 영적으로 건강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지근한 신앙에서 열정적인 신앙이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개인과 가족의 건강과 행복에 대한 바람도 빠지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저희 가족들 건강도 조금 안 좋은 적도 있었고 좀 그런 일들이 많았었는데 새로 시작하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가족들이 다 같이 건강하게 또 화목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의 온전한 일상회복, 시민들이 한 목소리로 바라는 간절한 소망은 코로나십구로부터의 온전한 일상회복이었습니다. CTS 뉴스 박세현입니다.
대선이 다가오면서 후보자들의 치열한 검증 작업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씨티에스는 한국교회 유권자들이 현명하게 정책을 비교할 수 있도록 앞으로 사흘 동안 후보들의 기독교 관련 정책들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씨티에스가 지난해 십이월 일일 주요 정당 후보들에게 한국교회가 관심을 갖고 있는 일곱 가지 정책 질의서를 보내고 이십이일까지 답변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저출산 문제와 대안교육 그리고 기독교학교 종교교육권 보장에 대한 입장을 정리했습니다. 김인혜 기자입니다.
저출산과 보육 그리고 교육 문제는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이슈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그동안 국내 오만여 한국교회는 앞장서 민간 차원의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국민의힘 윤석열, 국민의당 안철수 세 후보 모두 기독교와 한국교회가 대한민국 근현대사의 보육과 교육 등에 미친 영향을 인정했습니다. 교회를 통한 저출산 문제 극복 방안에 대해선 미묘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재명 후보 측은 교회 내 원활한 국공립 어린이집 설치를 위해 지자체와의 제도적, 행정적 지원 협력을 밝혔고, 윤석열 후보 측은 한국교회가 저출산 문제와 보육 해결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안철수 후보 측은 앞으로는 국가 시스템을 통한 출산 보육 체계를 구축하고 완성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CTS는 우리 사회 대안교육의 역할과 방향에 대해서도 공개 질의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측은 개인별 특성에 맞는 다양성 교육의 확대를 기대하며 정부와 지자체, 교육청 협력을 통한 재정적 지원 노력을 내비쳤습니다. 다만 고가의 학비, 과도한 외국어 교육 등 일부 기관에 지적돼온 문제점 보완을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후보 측은 대안교육이 생긴 계기와 종교적 특성을 감안해 대안교육기관의 자율성은 최대한 보장돼야 하며 제도교육 못지않은 지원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안철수 후보 측은 대안교육 등 다양한 교육 형태 제공으로 국민의 교육 선택폭을 넓혀줘야 한다며 대안학교가 교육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기독교 학교의 종교교육이 위협받고 있다는 우려에 대해 세 후보 모두 기독교계의 입장에 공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 측은 학교의 종교 교육권을 보장하는 동시에 학생들의 종교의 자유도 존중할 필요가 있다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윤석열 후보 측은 기독교 학교는 헌법 삼십일 조 교육의 자주성에 종교의 자유라는 기본권이 더해지기 때문에 더 높은 차원의 자율성을 보장받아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안철수 후보 측은 종교사학의 건학이념은 존중받아야 하며 종교의 교리를 가르치고 전파하는 것 또한 인정돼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
연합기도운동단체 원크라이가 이천이십이 년 기도회를 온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개최했습니다. 육 회째를 맞는 대한민국 국가기도회 원크라이는 열두 시간 기도를 진행하며 두 달 앞으로 다가온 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유월 지방선거 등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주최 측은 엘리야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늘을 열어주신 것처럼 원크라이가 기도의 마중물이 되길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신년 첫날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우리나라도 지켜주실 것이고 교회들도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고 또 성도들의 개인의 삶과 가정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집회를 함께하게 됐습니다.
코로나 시기뿐만 아니라 그 전에도 지난 십 년간 유례가 없는 사회적 지탄의 대상이 되고 교회적으로도 많은 붕괴음이 들리고 어려운 가운데 긍휼과 또 선교에 쓰임받는 한국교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원크라이 조직위원회는 원크라이 위크를 오는 십 일부터 십오 일까지 육 일 동안 오산리 최자실 금식기도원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국교회 탐구센터가 빅데이터로 본 이천이십일 년 한국교회 사 대 이슈를 발표했습니다. 한국교회 탐구센터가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지난해 십일월까지 데이터를 수집한 결과 입양아 학대와 목회자 강력범죄, 방역수칙 위반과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한국교회 사 대 이슈로 꼽혔습니다. 이 가운데 입양아 학대가 참여도 일 위, 관심도 이 위를 차지하며 올해 가장 눈에 띄는 이슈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교회 탐구센터는 코로나십구로 교회의 신뢰도가 낮아지고 있다는 보도가 늘고 있다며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라 게시글이 당분간 계속 나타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전국 각 지역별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백이십여 년 전 호남 지역 최초로 복음이 전해진 목포에 기독교 근대역사관 건립을 확정하고 건립 추진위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기독교 근대역사관 기념사업회 이사장 정용환 목사는 지나온 하나님의 역사를 살피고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후손에게 남기고자 한다며 이를 위해 목포권 모든 교회가 기도와 삼 년간 교회 전체 예산의 일 퍼센트를 건립헌금으로 책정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목포권 기독교 근대 역사관은 대지 천백 제곱미터에 예산 팔십팔억을 들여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christian 사업가와 전문인들의 모임 씨비엠씨 완산지회가 회장 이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유근수 이십 대 회장에 이어 취임한 하대성 이십일 대 회장은 사업장 부흥과 지회 직영 확장을 위해 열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창립 이십 주년을 맞은 씨비엠씨 완산지회는 미자립교회 지원과 연탄 기증, 명사 강연 개최 등 지역사회를 섬기고 리더십을 성장시키는 다양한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서원경교회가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비전 더함 축제를 열었습니다. 서원경교회는 하반기 비전 더함 축제에서 비전 나눔 선교비 칠천삼백만 원을 전달하는 것을 비롯해 총 일억 이천만 원을 이웃들과 나눴습니다. 서원경교회 황순환 목사는 하나님의 큰 뜻이 목회 현장의 큰 비전으로 성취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행사를 통해 또 어려움에 처해 있는 분들 또 비전을 이루는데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작은 것이지만 우리의 나눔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기쁜 마음으로 오늘 비전 더함 축제를 마련했습니다.
고양시 기독교 총연합회가 정기총회와 대표회장 이취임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일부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성은 숲속교회 오성재 목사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협력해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정기총회에선 행복한 교회 최명일 목사를 신임 대표회장으로 선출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사업과 감사보고를 진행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어려운 교회들과 함께 손을 잡고 같이 위로하며 또 하나님의 복음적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힘을 쓰겠습니다. 고양시 전체가 성시화되는 이 일에 총력을 기울이며 한 해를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세기 지성의 거장을 글을 통해 만나는 씨에스 루이스의 문장들입니다. 기독교 사상가이자 작가로서 사십여 권의 저서를 남긴 씨에스 루이스의 짧은 글들입니다. 인간의 본성, 죄와 성경, 탈기독교 세상 등을 주제로 도발적인 생각을 깃털처럼 가볍게 풀어내는 저자의 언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기 세대를 사랑하면서도 동시에 날카로운 시선을 던질 줄 알았던 그의 통찰은 현대를 살아가는 기독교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미국 현지 목회자를 통해 보는 목회 현장의 변화, 온라인 사역 혁명입니다. 미국 교회들은 이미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를 적극 활용하거나 자체적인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했는데 이는 미래 목회 현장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일종의 혁명이라는 것입니다.
차적으로 이제 시대적 변화를 좀 우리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복음 전도의 문이 막혀가고 있고 앞으로는 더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될 텐데, 이 온라인이라고 하는 이곳은 장벽이 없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영적 성장과 제자도를 형성하는 라잇나우 미디어, 애플리케이션 교회를 통해 주 칠 일 언제나 묵상과 예배가 가능한 처치홈 등 온라인 목회 정보를 공유합니다. 현대 기독교를 향해 자주 제기되는 이의에 단호하면서도 정직하게 답하는 기독교가 직면한 열두 가지 질문입니다. 우리는 종교 없이도 잘 살지 않는가? 기독교는 동성애를 혐오하지 않는가? 사랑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그토록 큰 고통을 허용하실 수 있는가? 기독교에 대한 현대의 교묘한 문화적 도전을 철저히 조사하며 폭넓은 기독교의 대답을 알기 쉽게 증명합니다. 지금까지 이번 한 주간의 책이었습니다.
십오 년간 이백이십오조 원 투입. 하지만 매년 하락하는 합계 출산율. 인구 절벽과 저출산, 고령화 사회라는 현실 속에서 한국교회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백 년 전 조선의 학교를 세우며 교육 선교에 헌신한 선교사들. 복음으로 대한민국을 세우는 데 앞장서온 한국교회가 다음 세대 선교를 위해 나아갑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으로 새로워질 한국교회 다음 세대. 씨티에스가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 이 캠페인은 백석대학교와 함께합니다.
내일은 전국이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오 도에서 육 도, 낮 최고기온은 일 도에서 십이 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해봅니다. 오일과 육일 제주도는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씨티에스의 영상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